안녕하세요. 오늘도 신뢰만을 추구하는 저희 정우부동산랜드에서 양질의 부동산을 브리핑 해드리겠습니다. 이 시간에 소개할 부동산의 개요는 전남 장흥군 안양면 사촌리 전남 장흥 키조개 마을과 수문리 선착장이 있는 주변입니다. 토지의 주변은 포장된 도로망으로 확충되어 있고 전면에 확 트인 바다에 접해져 있습니다. 바다에 접해져 있는 넓은 토지로서 근래에 보기 드문 부동산입니다. 이 전체 면적을 이백오십여 평씩 분할해서 전문 펜션단지나 전원주택단지로 개발했을 때에 최적의 효과를 볼 수 있는 위치입니다. 보고 계신 사진은 이 토지의 지형도 되겠습니다. 보시는 사진은 이 토지의 지적도로서 가부라를 그려봤습니다. 이 토지의 용도 지역은 계획관리지역이며 지목은 전으로 되어 있고 면적은 만 천팔십이 제곱, 구평수로는 삼천삼백오십이 평으로 되겠습니다. 이 토지의 가격은 호경기 때는 삼 점 삼 제곱당 백삼십에서 백오십만 원 정도 갔는데 오늘 매매 총 가격은 삼십오억에 매매하겠습니다. 삼십오억이 되겠습니다. 이 토지의 이용 효율성은 주변 중소도시 강진마량, 해진, 장흥, 보성 등 도서지방이 산재되어 있음으로써 이 물건은 전속 중개로서 여러분들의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영상으로 충분한 설명이 미비하지만은 어, 연락 주시면은 친절하게 상담해 드리겠습니다. 더불어서 저희 정우 부동산 랜드에서는 좋은 매물로 여러분들을 다음에도 찾아뵙게 것을 약속하며 감사합니다. 행복하세요.